시아 준수 김준수 XIA, 준수, 김준수 수견 경기남부지방경찰청 홍보단 행사명, 2018 경기도 교통안전 박람회, 날짜, 2018년 9월 6일 오후 2시 장소, 경기도 일산 킨텍스 제1전시장 홀사 주최, 경기도 주관, KINTEX 후원, 국토교통부, 11시 그 적당함, XIA, 준수, 세컨드 앨범, Incredible, 선공개 곡, Uncommitted, XIA, 준수, 영어 싱글. Uncommitted, Dangerous, 타란탈레그라, XIA, 준수, 퍼스트 앨범, 타란탈레그라, 타이틀곡 2018년 906 밑줄 01.jpg 2018년 906 밑줄 02.jpg 2018년 906 밑줄 03.jpg 2018년 906 밑줄 04.jpg 2018년 906 밑줄 05.jpg 2018년 906 밑줄 06.jpg 2018년 906 밑줄 07.jpg 2018년 906 밑줄 08.jpg 2018년 906 밑줄 09.jpg 신고.